<laughs> 시작부터 완성품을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작업을 했는데요. 또 마이크를 사용하는데 실수를 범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작업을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절망적이야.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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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어떠세요? 여튼간에 신나고 즐겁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래도 화이팅해서 오늘은 제가 2, 3월에 어울릴 만한 테이블 장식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페퍼민트도 준비하고 구근 식물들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히아신스와 무스카리입니다. 이거를 사실 이렇게 포트에 흙을 담아서 판매하는 걸 사온 거고요. 흙을 다 이렇게 다 덜어낸 겁니다. 아래에 흙을 완전히 털어내면 훨씬 좋아요. 이렇게 하얀 뿌리만 남겨놓고 여기에 이끼를 활용합니다. 이때 이끼에다가 물을 살짝 뿌려주었거든요. 그러니까 건조한 상태에서 붙이는 것보다 찹찹하게 만들어주고 이 뿌리를 감싸면은 이 뿌리의 건조함을 덜어내주고 더 오랫동안 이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 만들면서 정말 다양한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촬영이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무슨 말 했는지 이제 생각도 안 나는데, 뿌리 부분만 이렇게 이끼를 감싸고 그 다음 이 철사를 가지고 살짝 당겨주면서 이끼가 고정이 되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이런 철사는 꽃 부자재 파는 데 가면은 다양한 굵기와 그리고 색깔로 살 수 있거든요. 저는 대부분 초록, 갈색, 그리고 원래 그냥 은색깔 이 정도로만 활용하고 있어요. 대부분 그럴 것 같긴 한데, 철사는 굵기와 상관없이 다양한 종류로 꽃 부자재 판매하는 곳에 있으니까 그 어떤 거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볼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하나 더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놨고, 그리고 무스카리. 제가 아까는 제가 왜 꽃을 시작했는지부터 해서 막 이야기를 늘어뜨렸거든요. <laughs> 다시 말하려고 하니까 그냥 아무 말도 하기가 싫어요. <laughs> 저 그래도 이야기를 조금 이어가자면 이 플로리스트라는 직업에 대해서 정확하게 뭐 아는 거 없었고, 그리고 꽃도 관심사가 아니었습니다. 다만 창의적인 일이 나의 평생의 직업이고 싶다, 이런 이렇게 되게 추상적으로 정확한 직업군이 있지 않고 그냥 이렇게 추상적으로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이 플로리스트라는 직업이 있다라는 거를 알게 되고, 아, 내가 꽃으로 뭔가 창의적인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냥 되게 <laughs> 아무런 구체적인 생각 없이 접근하게 됐고요. 그러다가 아, 꽃이 나에게는 물감이 되어줄 수 있구나라는 확신이 왔고, 그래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는데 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당연히 자연이고 이 자연이 또 너무 아름답고 향도 나. 그러니까 당연히 더 좋기도 했는데, 아, 무궁무진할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이 또 들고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제 일화로 제가 정말 따르는 스승님 한 분 계시거든요. 이 꽃과는 완전 별개인 분이십니다. 그분께 제가, 스승님, 저 나이 들었나 봐요. 꽃이 너무너무 좋아져요. 그랬더니 <laughs> 딱 말 한마디로 딱 정리해 주시더라고요. 원래 사람은 자연에서 태어나 자연으로 죽기 때문에 자연에 끌리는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 그 말에 탁 제가 뭔가 안도감과 난 늙지 않았다. <laughs> 그냥 섭리일 뿐이다. 이런 생각에 아주 기분이 좋았던 적이 있습니다. 여튼 저는 너무 이 일이 너무 재미있고 좋습니다. 저는 예전에 회사 다닐 때 후배들한테는 너가 잘하는 일을 찾아서 하는 게 성공을 할 수 있는 방향이지 않을까라고 조언을 했거든요. 근데 그 말이 지금 되게 되게 부끄러워요. 지금은 제가 이렇게 창업을 준비하는 분, 창업을 해서 이제 꽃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지금 이렇게 좋아하는 일을 열심히 재밌게 합시다. 이게 평생 직장이 되면 얼마나 우리는 행복하겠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당장은 제가 전망 있는 일로 막 헤쳐나가는 거는 아니지만 사실 5분 뒤에 일어날 일도 모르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촬영을 두 번을 할 줄도 몰랐던 그 아침 시간을 다 허비하고 다시 찍잖아요. 제가 이럴 줄 알았겠습니까? 그러니까 미래의 일을 우리가 모르는데 전망을 하면서 뭔가 잘 될 일을 찾아간다는 것보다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가야 된다는 것을 같이 우리 보시는 분들과 느끼고 싶고요. 그런 이야기를 아까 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 저는 이 작업도 창의적으로 뭔가 구현을 해내는 작업이라 정말 오늘 되게 좋아하는 디자인 수업 중에 하나예요. 이런 일을 직업으로 가진다는 거 아주 매력적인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이끼볼을 3개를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널찍하고 낮은 수반을 준비했는데 이런 접시도 좋아요. 접시 위에 올려도 너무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것도 좋은데 저는 오늘 꽃도 준비한 게 있으니까 함께 사용하기 위해서 좀 널찍하게 다양한 것들이 들어갈 수 있는 볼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끼판 하나를 다 떨어지네. 이끼판 하나를 밑에다가 올려주고 푹신푹신하게 밑에 스펀지 같이 잡아주기 때문에 이끼 하나를 올려놓았어요. 그리고 히아신스와 무스카리의 자리를 잡아줍니다. 아, 이거 전에 해야 할 게 있는데 여러분. <laughs> 플로럴 폼을 여러분 제가 이렇게 네모난 케이크 조각처럼 잘라서 이렇게 비닐을 쌌었어요. 일반 OPP 비닐 있죠? 이거를 이렇게 싸줍니다. 그리고 가장 쉽게는 이렇게 고무줄을 활용하는 거예요. 이 비닐을 덮는 거는 물 빠짐이 있잖아요. 그리고 옆에 이 가루 이런 것들이 이끼나 다른 이런 뿌리에 닿지 말라고 이런 작업을 한 겁니다. 고무줄로 이 비닐을 고정을 시켜줘요. 이게 가장 좀 쉬운 것 같아요. 고무줄 없으면 철사, 그것도 없으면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주면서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끼를 옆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세요. 붙여주면서 철사로 다시 한번 이렇게 둘러줍니다. 자, 이렇게 그냥 감싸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거를 제가 두 개를 했어요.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놨거든요. 이거를 이 사이에 이 플로럴 폼도 자리를 잡아줍니다. 이렇게 아까와 약간 위치가 달라졌지만 이렇게 놔둬도 이쁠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돌림판 올려주고 여기 갤럭시 준비했습니다. 이 갤럭시 이파리는 플로럴 폼에 꽂아주는데 구부정한 이 줄기의 라인이 너무 귀엽고 예뻐요. 이대로 살리는데 저는 500원짜리에 보다 약간 더 큰 이 원형 안에 거기서 그 뿌리 하나에서 이파리가 난 것처럼 한 점에서 옆으로 이렇게 선을 그려줄 거거든요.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멋진 라인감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꽂아주면서 페퍼민트를 자라난 줄기를 좀 잘랐어요. 이 자른 이 페퍼민트를 플로럴 폼에 꽂아주면 됩니다. 듬성듬성 꽃꽂이 하듯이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자연에서 피어나듯이 한 줄기에 조금씩 이렇게 지금 이 포트에서 이렇게 꽃이 나는 것처럼 이 페퍼민트도 그룹을 지어주면서 자리를 잡아주는 거예요. 페퍼민트 향이 너무너무 좋아요. 모히또에 가서 몰디브 한 잔을 마시고 싶습니다. <laughs> 아그로테마, Butterfly ranunculus. 아주 고급스럽게 색깔이 물든 보랏빛입니다. 모든 꽃들을 뿌리가 있다 생각하고 이 뿌리에서 자라나는 듯한 느낌을 구현을 하면서 이 꽃꽂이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디자인에는 디자인 바구니, centerpiece 만들듯이 바짝 잘라서 이렇게 아랫부분에 꽃이 자라나는 것처럼 하면 이거는 조금 인위적이에요. 꽂았을 때 생기는 이 자연스러워 흐르는 선들 있죠. 이런 것들을 잘 보이게끔 작업을 해야 합니다. 어떤 디자인을 하고 어떤 느낌을 구현하려고 하냐에 따라서 이 줄기의 활용도를 다르게 줘야지 내가 내고 싶은 자연의 아름다움을 표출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런 꽃도 너무 여기저기 중구난방 놔두지 말고 그룹핑. 긴 라인과 한 점에서 튀어나오고요. 씨앗 하나가 옆으로 퍼져서 이 butterfly가 조금 났습니다. 자, 여기에 아그로테마 길게 뻗어서 자연스러운 라인을 이 안에 함께 만들어 나가 보도록 할게요. 너무 예쁘겠다. 아까 제가 처음에는 플로럴 폼 두 개의 조각을 집어넣어서 한쪽에는 butterfly, 한쪽에는 이 비스카리나를 넣었는데 이번에는 한쪽에 같이 자리를 잡아볼까 합니다. 이게 다 엉기성기 막 섞여 있고 어지러운 듯 해 보이거든요. 하지만 그 어떤 것들이 비좁게 이렇게 불편하게 만드는 꽃들이 없습니다. 원래 자연이라는 거는 땅에서 자라남에 있어 서로 해치지 않고 누구가 더 잘났다 뽐내지 않고 그냥 오직 본인 스스로 본인을 그냥 발산하는 것 같거든요. 아름다움은 그냥 발산하는 것 같거든요. 우리도 최대한 누구와 경쟁한다는 느낌보다 스스로 그냥 내가 나와 싸우면서 스스로 이렇게 자라나는 거예요, 여러분. 네. 아, 저 사람 뭐 잘 돼서 배 아프고 뭐 그럴 수 있죠. 저도 배 아플 때 너무 많아요. 하지만 그런 마음을 좀 내려놓고 그냥 오직 나만 보고 내가 좋아하는 무언가에 좀 더 집중하면서 살아간다면 더 행복할 것 같긴 한데 참 어렵습니다. 저도. <laughs> 여튼간에 우리의 삶도 이 자연처럼 그렇게 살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섞여도 너무 예쁩니다. 라인을 위에까지 잘 보면요, 이걸 어디다가 놔두면 좋을지가 보여요. 근데 처음 초보분들은 플로럴 폼 꽂는 것 자체가 좀 어렵고 두려운 부분이 있어서 밑에만 쳐다보고 아, 이쯤에 넣을까? 하고 위에 살짝 보고 그냥 바로 꽂아버리거든요. 전체를 보면서 끝까지 보면서 내가 넣고 싶은 라인을 보고 그 안에 과감 없이 집어넣으면서 라인이 잘 올라갔는지 끝까지 눈을 아래 위 계속 좀 보면서 은연중에 다 봐야 돼요. 하나만 딱 꽂히지 말고 전체를 봐야 합니다. 꽂으면서 전체의 흐름도 보고 옆에 다른 꽃들과의 부딪힘도 보고 그리고 이 전체가 어우러지고 있는지도 보면서 위치를 정하는 거예요. 여기도 한 송이 정도 딱 있어도 예쁘겠다. 헉, 예쁘네. 이렇게 예뻐지니까 그래도 마음이 한결 <laughs> 좋아져요. 자, 그리고 제가 정말 특별한 꽃 하나 또 준비했어요. 이게 거베라라고 합니다. 이 거베라 맞나요, 여러분? 이 특별한 이 야생꽃 같잖아요. 그래도 아주 힘든 작업을 제가 실패한 게 아니라 이렇게 다시 할 수 있는 거를 앞에 실수를 한 것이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laughs> 그리고 다시 이렇게 해볼 수 있다라는 거. 아마 실패 안 하고 성공적으로 아까 끝냈으면 지금 또 이런 디자인을 못 봤을 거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다시 하는 거. <laughs> 특별한 꽃처럼 느껴지는 이 거베라를 눈에 좀 확연하게 좀 보이는 위치에다가 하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 버터플라이와 아그로템마가 조금 벌어져 있는 틈 사이에 넣어서 눈에 잘 보이게 꽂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제가 키우고 있는 다육이들을 조금 캐왔어요. <laughs> 이런 것들을 중간중간에 이끼 사이에다가 그냥 이렇게 올려만 줍니다. 이런 장식은 지금 이끼에다가 충분히 물을 주고 놔뒀을 때 오래 갈 것 같긴 하거든요. 오래 가요. 오래 가요. 이 구근식물은 충분히 이끼에 물만 주면 꽃을 피울 거거든요. 하지만 너무 길면 사실 이 식물이라는 거는 흙, 바람, 햇볕이 반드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왕이면 어느 정도 되면은 흙에다가 갈아서 이 구근 식물들을 키우는 게 좋겠죠. 하지만 전체 뭐 내가 장식을 해야 되는데 한 일주일 안에 봐야 된다 그러면 이런 장식 괜찮습니다. 중간중간 플로럴 폼에 한 것만 조금씩 수정을 해 나가면 되니까요. 네, 자, 그래서 여기 이렇게 그냥 툭툭 올려주는 거예요. 다육이는. 자, 이 가까이서 보면 또 이런 거 보는 맛이 있다니까요. 저는 이런 게 좋아요. 툭툭 올려줍니다. 올려주고, 제가 아까 이걸 보니까 새나 벌, 나비들이 막 날아들었으면 좋겠는데 뭐 그럴 리가 없어서 갖고 있는 이 새둥지를 준비했거든요. <laughs> 이거를 이렇게 위에 이렇게 올려주는 거죠. 예쁘다. 이렇게 올려주고 돌멩이 하나도 중간에 무심하게 그냥 툭 올려주고, 이렇게 저는 이 3월에 지금 현재 시기에 어울리는 테이블 장식을 끝냈습니다. 여러분, 딱 이 3월에는 히아신스 그리고 무스카리, 튤립, 수선화 같이 그런 구근식물이 정말 정말 예쁠 때입니다. 이 시기에 뭔가 표현하고 싶은 장식을 해야 한다면 이런 식물들, 이런 꽃들 활용하는 게 어떨까 싶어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시기를 한번 느껴보게 해드리고 싶어 이런 구근 식물들을 활용해서 쉽고 재미난 디자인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맥이 빠지는 <laughs> 날이지만 그래도 여러분 오늘도 한번 달려봅시다. 달려봅시다.